안녕하세요, 우푸입니다. 제가 저번에 찍은 영상들을 봤는데요, 소리가 안 좋다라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책들을 여러 권 읽어보고 제가 소리가 얼마나 안 좋은지, 또 소리가 얼마나 뭉개지는지, 또 얼마나 딕션이 안 좋은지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어떤 책들을 읽을지 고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빠르게 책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책은 사회복지과정이라는 책입니다. 두 번째 책은요, 보건교육사 3급이라는 책입니다. 세 번째 책은 독서평설이라는 책입니다. 첫 번째 책은요, 로마인 이야기라는 책이고요. 여섯 번째 책은 역사 스페셜 5라는 책이고요. 이 책은 제 인생에 답이 없어요 라는 책이고요. 일곱 번째 책은 당신은 아무 일 없었던 사람보다 강합니다 라는 책이고요. 마지막 책은 전공책들입니다. 전공책들은 전공책이 골라지면은 어떤 책인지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어떤 책들인지 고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책들이 골라지고 나면은요, 원래는 침략자 모드로 전환을 해서 책들을 침략을 한 다음에 정복을 해야 되지만 지구인들이 어떤 언어를 쓰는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책에 쓰이는 언어 그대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고르러 가봅시다. 누르면요, 제 인생에 답이 없어요 라는 책이 첫 번째 책이고요. 두 번째 책은 로마인 이야기. 세 번째 책을 한번 고르겠습니다. 마지막 책이죠. 과연 무엇일까요? 고교 독서 평설. 이렇게 책 3권이 결정되었습니다. 책이 결정되었기 때문에 이제 이 책들을 3분씩 나눠서 한번 읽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책 제 인생에 답이 없어요 라는 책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위를 보면은 조금 읽던 책인데요. 계속해서 한번 읽던 부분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분 10초 타이머를 맞춰놓은 다음에요, 10초 동안 책 읽을 준비를 마치고 딱 3분이 됐을 때 책 읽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스타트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스타트!
선행을 베푸는 게 뭔데? 그래서 뭘 해야 선행을 베푸는 건지 고민을 해봤는데 정말 어렵다. 머릿속에 당장 떠오르는 것들은 무거운 짐을 든 사람을 짐 들어주기, 바닥에 쓰레기 줍기 같은 굉장히 어린이스러운 대답들인데 이런 반박이 들어올 수도 있다. 무거운 짐 든 사람이 혼자 들겠다고 한다면, 그 구역 청소부가 쓰레기 건들지 말라고 한다면, 아, 어려워진다. 그냥 쉽게 생각하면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게 선행 아닐까. 하지만 현금 200억이 필요한 나에게 200억을 주는 건 선행이 아닐 것이다. 어렵다. 살던 대로 살아야겠다. 남한테 피해나 주지 말자. 좋아하는 것, 미워하는 것. 같은 것을 좋아할 때보다 같은 것을 미워할 때 사람들은 더 친해지고 돈독해진다. 그래도 누군가와 친해지려고 무언가를 억지로 미워하지는 말자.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그게 진심으로 미워지니까. 그리고 진심으로 싫어하는 뭔가가 많아질수록 인생은 고달프다. 도움이 될지 모르겠는 TMI. 다른 사람을 특별하게 대해주면 나 역시 그 사람의 특별한 사람이 될 수 있다. 저는 항상 무언가에 엄청난 내공을 지닌 사람을 보는 걸 좋아합니다. 그게 게임이든 운동이든 아니면 악기 연주든 뭔가 경지에 오른 사람을 보고 있으면 저 경지에 이르기까지 얼마나 노력했을까, 저기서 저런 생각은 어떻게 한 걸까, 이런 생각이 들며 그 사람에게서 눈을 떼기가 힘들어지죠. 그래서 오랫동안 관찰하고 있으면 그 사람의 사소한 습관 같은 게 눈에 띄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그 사람의 메인 능력을 넘어 쓸데없는 것까지 포착하게 되고 맙니다. 악기 연주를 예를 들면 기타리스트의 표정이라든지 하는 것들 말이죠. 파킹을 할 때 인상을 꼭 써야 하는 건가 같은 생각이 들면서 이제 그 사람의 연주보다는 표정에 집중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게 또 굉장히 재미있고 유익합니다. 얼핏 쓸데없이 보이지만 저는 이런 작은 디테일이 사람의 많은 것을 말해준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소개할 때 큰 것만을 말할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자기의 직업이라든지 나이라든지 이런 요소들 말이죠. 저는 양말을 신을 때 무조건 오른쪽 먼저 신습니다. 이렇게 자기소개를 하는 경우가 거의 없죠. 하지만 저는 이런 작은 게 더 흥미롭고 재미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저의 TMI들. 쓸데없을 거예요. 미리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다음 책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은 아까 선택된 로마의 이야기라는 책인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와 같은 조건으로 3분 10초를 맞춘 다음에 10초 동안 책 읽을 준비를 하고요. 그 다음에 3분 동안 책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스타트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그러나 디소베타에서 다키아의 수도 사르미제게투사까지는 제1차 다키아 전쟁 때 로마군이 지은 석조 수경지가 이어져 있고 이들 수경지에는 로마군이 아직도 머물러 있었다. 트라야누스 황제에게 다키아 왕을 도발하려는 의도가 있었던 것인지는 알 수 없다. 여러가지 정황으로 보아 그런 의도가 있었던 것으로 여겨지지만 거기에 대해 글을 남긴 사람은 아무도 없다. 어쨌든 다키아 쪽에서 보면 트라야누스 다리 건설은 로마의 명백한 도발이었다. 그리고 데케발루스는 도미티아누스 시대에 강경하게 나간 덕분에 유리한 조건으로 강화를 맺는데 성공한 체험을 잊을 수 없었다. 황제가 바뀌었다고 하지만 불과 10년 전의 일이었다. 제2차 다키아 전쟁을 피할 수 없다고 생각한 데케발루스는 이번에는 전략을 바꾼다. 파르티아 왕을 움직여 동쪽과 북쪽에서 로마 제국을 공격한다는 전략이었다. 파르티아 왕의 궁정에 다키아 사절이 머물고 있었다는 것은 아무래도 사실인 모양이다. 하지만 파르티아 왕국은 로마와 접촉하기 시작한 기원전 1세기부터 로마의 방위선을 위협할 수 있는 군사력은 갖고 있지만 로마를 공략할 수 있는 군사력은 갖지 못한 나라였다. 이 나라가 로마 영토를 위협하는 것은 왕이 바뀔 때 국외에 강경한 자세를 보임으로써 국내 반대파를 억누를 필요가 생겼을 때뿐이라고 해도 좋다. 서기 105년 당시의 파르티아는 그럴 필요가 없었다. 흑해에서 홍해로. 트라야누스는 파르티아에 대한 다키아 왕의 공작을 알고 있었을 가능성이 크다. 파르티아와 맞닿아 있는 시리아 속주 총독의 주요 임무 가운데 하나는 파르티아의 동향을 살피는 것이었기 때문이다. 첩자를 잠입시키는 따위의 위험을 무릅쓸 필요는 없었다. 동양에서 파르티아 거쳐 들어온 물산의 최대 고객이 로마 제국이었기 때문에 교역상들이 전하는 정보를 모아서 분석하는 작업만 게을리하지 않으면 상황을 상당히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었다. 로마 제국의 국경은 어디서나 닫힌 국경이 아니라 열린 국경이라 생각하는 편이 타당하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파르티아와 접한 국경은 다른 어느 국경보다도 열려 있었다.
여기까지.
그러면은 확인 누르고 잠시 후 세 번째 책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책 독서평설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을 펼쳐보면요, 여기 오늘 촬영 날짜가 23일이거든요. 23일에 이달의 정치 이슈라고 적혀 있습니다. 174페이지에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요 페이지의 내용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이렇게 타이머가 맞춰져 있거든요. 타이머를 한번 이렇게 맞춰줬기 때문에 10초 동안 174쪽 한번 펼쳐보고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참고로 2016년에 나온 책이기 때문에 이해해주세요. 통합진보당 당내 갈등 심화, 진보당 당권파 폭력은 민주주의 파괴다. 12일 발생한 통합진보당 당권파 폭력 사태는 한국 진보 정치의 근본적인 위협을 제기하고 있다. 부정선거 논란이나 당권 갈등을 넘어 정당 민주주의 자체를 공격하기 때문이다. 당권파 세력은 중앙위 회의를 방해하면서 부정선거 진상조사를 지휘했던 조준호 공동대표의 멱살과 머리채를 잡고 옷을 찢었다. 부정선거 규탄에 앞장선 유시민 공동대표는 안경이 날아가는 봉변을 당했다. 당권파의 욕설과 고함 속에 회의는 무기한 정회됐다. 이 사태는 내용이나 논리의 대립이 아니라 민주적 형식과 절차를 아예 깔아뭉개는 것이어서 심각하다. 1987년 폭력배 용팔이파가 동원된 통일민주당 창당 방해 사건 때도 당원들이 대표를 폭행하는 일은 없었다. 권위주의 정권 시절에도 없었던 정당 폭력 유행이 가장 진보적이며 가장 민주적이라고 자칭하는 제3당에서 벌어졌다.
진보논객 진중권 씨는 사교 집단의 광란을 보는 듯이라고 표현했다. 민주주의가 없는 정당은 보편적 교리가 없는 종교 집단과 같다. 공식적인 당 진상조사위가 비례대표 경선을 총체적 부정선거로 규정했다. 이에 따라 운영위원회가 지도부 퇴진과 비례대표 경선 후보 사퇴를 권고했다. 공동대표 4인은 사퇴했지만 당권파가 비대위 구성과 경선 후보 사퇴를 거부해 당은 표류하고 있다. 선장이 없는 배가 된 것이다. 정상적인 정당 세력이라면 운영위가 권고한 대로 비대위가 추가적인 진상조사를 진행할 수 있도록 협력해야 한다. 그래야 해결책의 가닥이라도 잡을 수 있는 것이다. 그런데 당권파는 부정선거에 대한 책임도 문제의 해결도 모두 거부하고 있다. 정당사에서 유례를 찾기 힘든 독선과 전횡이다. 진보당 폭력 사태는 많은 질문을 던지고 있다. 제1야당 민주당이 이런 진보당과 총선연대와 정책연합을 한 것은 옳은 것이었나? 그리고 무조건적인 대선연대는 바람직한 것인가? 진보당 내에선 이질적인 세력끼리 과연 선거 부정이라는 폭탄을 안고 동거를 계속할 수 있나?
여기까지.
그러면은 이 책도 이제 그만 읽고요. 확인 누르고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 인생에 답이 없어요. 그리고 로마의 이야기, 그리고 독서평설, 이렇게 세 권의 책을 한번 읽어봤는데요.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끼요!